네, 베트남 어, 하노이 왔습니다. 사파 가기 위해 가지고 여기 하노이 왔는데 오늘은 새벽 다섯 시에 <laughs> 예, 김해공항 가서 여덟 시 비행기를 타고 조금 일찍 도착했어요. 두 시간 정도 쉬었다가 요 하노이 주변에 등을 한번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은 호텔에서 어, 쉬기로 하겠습니다. 조금 이따 만나요. 네, 여기 저기 보이는 곳이 여기 하노이에서 가장 큰 호수인 서호라고 합니다. 어, 하노이에서 또 가장 오래된 절 진국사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호수가 진짜 크네. 야, 강 같다, 호수가. 어머, 이건 뭐야? 새바람. 우와. 저렇게 해서 새를 팔고 있는가 봐요. 와, 저 앞에는 또 등장을 하고. 자, 이제 진국사 입구로 들어갑니다. 절이 호수하고 바로 붙어 있네. 음. 아, 여기에 또 연꽃이 있네, 연꽃. 시원하다. 날씨가 딱 좋네. 야, 이 나무 신기하다. 신기한 나무네. 둥지에 저렇게 뭐가 잎들이 많이 이렇게 주렁주렁 열려 달려 있다. 자, 안으로 들어가 봅시다. 음, 이쁘다.
这些塔林呢，就是每一个朝代就建一个塔，嗯，那我们
음. 이야, 탑이 일, 이, 삼, 사, 칠, 팔, 구, 십, 십일 층 탑이가. 이야, 멋지다. 여기서 사진 찍으면 굉장히 이쁘게 나온다고 하네요. 포토존. 아, 아, 여기는 이제 과일 공양도 올리고 꽃 공양도 올리고. 음, 이거는 어디로?
다음 코스로 다 본 거예요, 이게?
오세요.
와, 이건 뭐야? 뭐가야? 이게 뭐야? 이게 뭐예요? 이게 뭐예요? 자몽. 아, 자몽이 이렇게 주렁주렁 일부러 걸어놓은 것 같아. 열린 게 아니라. 어. 이 나무가 황금빛이라서 부귀영화를 가져다 준다고 합니다. 그래서, 어, 많이 이렇게 기른다고 합니다. 지금 기도하고 계시나 보다. 소리가 들려. 다리가 향로가 있는데 다리가 세 개 전설이 있다고 합니다. 요거는, 어, 인도 국왕이 왔을 때 기증한 나무 보리수 나무라고 합니다. 이 나무가.
아니 여기 새 이거 아니야?
어, 나무 엄청 크다. 보리수 나무. 음, 베트남 예술의 거리 벽화. 음, 사람들 사진 찍는다고 난리네요. 오래. 이런 것들은 뭘까? 음, 이쁘네. 이분은 뭐 하시는 거요? <laughs> 이제 마사지 하러 왔습니다. 음, 시원하게 마사지 한 판 받아봅시다. 자, 마사지 잘 받고 갑니다. 마사지 받은 얼굴. <laughs> 마사지 받고 갑니다. 네, 마사지 받고, 어, 여기 재래시장에 망고가 맛있다고 해서 망고 사러 잠시 가겠습니다. 씩씩하게 가는 그대로.
어, 그냥 우리 속도대로 하면 돼.
<laughs> 어.
아유, 와 있네.
음.
우리는 없다, 그지?
망고가 어? 이게 색깔이가 안 맛있어 보인다.
만지면 안 되지. 이거 저희 아들은 파란 거를 파란 걸 좋아하니까 요거를
그래, 얘들은 시원하다.
저희가 구멍이 나 있지만 유기농으로 재배했기 때문에 안심하시고 드시면 됩니다. 소고기는 저희가 미국산 T등급으로 준비를 했고 혹시나 추가 원하시면 이 인 기준으로 육 불이고요. 아마 그 충분히 드실 수 있을 겁니다. 그리고 어, 소스는 여기 소금 보시면 라임이 있어요. 라임을 짜셔가지고 거기.
아, 어, 또 이렇게 선물을 주시네. 아이고, 맥주 한잔 하면 되겠다, 그지? 컵, 어, 컵도. 컵도 선물 받고. 이번 패키지 여행은 선물을 많이 주네. 오, 이쁘다.
짜잔.
그제?
짜잔.
응, 사파.
네 분 일행 아니시죠?
네, 아니에요. 맛있는 아침 식사. 잘 먹겠습니다. 사파 가기 전 휴게소. <coughs> 아이고, 목이. 지금 이제 사파 가는 두 번째 휴게소 왔습니다. 와, 이건 뭐야? <gasps> 칼이다, 칼. 와, 이거는 이상한 과자인데. 오, 엄청 크다. <laughs> 가는 길이 한 대여섯 시간 걸린다고 하네요.
드시고요. 국을 봉지 드시면 편해요. 네, 밥을 접시에 드시고요.
아, 아.
국을 봉지 드시면 하나 편해요, 베트남은.
네.
어, 두 분 어떻게 유튜버, 유튜버 되세요, 유튜버?
예.
유튜버 찍으신 거예요?
아니, 여행 유튜버예요.
아, 그러시구나.
어, 동 너무 예쁘다.
아, 추천인지.
이건 뭐야? 이거 배추쌈인데 속에 뭐가 들었을지 몰라. 어, 언니야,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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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이건 뭐야?
모닝글로리.
아까
어? 월남쌈 망, 망고잖아요.
배우셔야 여행 엄청 다니세요. 우리가 영광이네. 그래야 베트남에서 많이 소개를 해주실 거 아니에요.
어머, <laughs> 닭이, 음, 음. 어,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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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뭐라 그러는 거냐. <laughs> 사파 도착했습니다.
가방 다 이제 다 확인하고 다 모시고 갈게요.
여기는 버스 정류소, 어, 버스 주차장인 것 같아요. 저렇게 다 차에서 이제 온 짐을 트럭에 싣고 호텔로 가져다 주네요. 어, 여기서는 이제 작은 택시를 타고 나눠 가지고 관, 이렇게 관광을 하는 것 같습니다. 날씨가 춥다. 여기 오니까 비가 왔는지 땅이 좀 젖어 있고 그러네요. 와, 저 아래가 이게 잘 안 보이겠네. 깟깟마을 왔습니다. 에, 여기서 여기, 어, 소수민족들이 사는 곳인데 어떻게 또 생활을 하고 있는지 한번 보도록 할게요. 어, 그리고 여기 전통 의상을 입고 또, 어, 한번 체험을 해보는 <laughs> 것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깐깐족 전통 의상 갈아입었습니다. 다들 이렇게 옷을 갈아입고.
아, 털은, 털은 깐깐마을 못 들어가시네요.
음, 이쁘다. 마법의 성, 하울의 성을 갖다 놓은 것 같네. 저쪽에. 저쪽에. 아이고, 여기는 진짜 참 좋다. 네, 촉촉하니, 날씨도 촉촉하니, 어, 맑은 날씨도 참 좋겠다. 저 연못에 고기들도 많고. 와, 너무 좋다. 깟깟마을. 음. 아, 요런 다 수공인갑다.
오카라 지사바 홈니.
아,
오케이 실베. 지사 실베. 바이방 띠.
음, 음. 음. 아, 아, 이쁘다. 음, 진짜 여기는 무슨 성 같네.
만
음.
만 đồng.
아이고, 곳곳이 포토샵, 포토존이 포토존 해가지고 사람들이 바글바글바글 합니다. 자, <laughs> 선물이 이렇게 많다.
무서워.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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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샷 나와요. 하나, 둘, 하나, 둘, 셋.
음, 여기 깎아, 엄마. 아이고, 큰일 날 뻔했다. 깟깟 마을이 아주 조, 작은 조용한 마을인 줄 알았는데, 아유, 포토존도 많고 어, 엄청납니다. 계단 조심해야 되겠다. 잘못하면은 넘어져 가지고 발목 부러지겠다. <laughs> 곳곳에 이렇게 포토존을. 음, 애기 옷도 이쁘다.
Hello.
<laughs> 안녕. 아, 착해라. 앉았네. 아. <laughs> 옥수수하고
아직 안 내려가나?
내려갈 마음이 없는가 봐.
어.
재밌어. 음, 이건 뭐지? 곳에 곳곳에 포토존이고, 아, 여기 깎간 마을. 아, 사파 너무 마음에 든다. 아, 날씨도 음침하니 마음에 들고. <laughs> 대단하다.
초본차라는데요? 예.
초본차 간에 좋은갑다.
간. 간을 시원하게 준대.
여기는 커피숍인가 본데, 아, 분위기 있다. 저렇게 앉아서 테이블 앉아서 한테 방석도 특이하고, 여기 계단이 너무 장난 아닙니다. 잘못하면 미끄러져 가지고 발목 다리 다치기 딱 안성맞춤인 것 같아요. 조심해서 다니셔야 될 것 같아요.
너무 맛있게.
응? 아, 예쁘다. 음.
그래, 그래.
아유, 여기 진짜 참, 어, 자연적인 것과 친화적으로 굉장히 이쁘게 잘 해놨네요. 폭포 내려오는 물소리가 정말 시원하게 너무 좋다. 아, 저런, 저 위에 저런 데서 또, 어, 차도 한잔하고 하면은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사람들이 사진 찍는다고 난리다. <laughs> 음, 여기서 바라보는 저 카페가, 아, 참 이쁘다. 저 카페는 진짜 명당 자리에 자리 잡았어요. 아이고야, 대단하다. 야, 진짜 멋있다. 와, 또 앞에 또 말 탄다고 말 탄, 음, 말 타는 곳도 있네요. 아유, 흔들흔들한다 다리가. <laughs> 아, 분위기 좋다. 아, 사파 너무 마음에 듭니다. 아, 진짜 좋다. 영화 속의 한 장면 같아. 어, 어쩜 이런 마을이 있을까. 마을과 관광객들이 어우러져 가지고 전통 의상을 입고 있으니까 더 아름다워요. 더 멋있어. <laughs> 음, 인형 같아, 인형 같아. 마을의 명절 잔치 같아, 여기가. 아, 정말 아름다운 풍경입니다. 음, 야, 여기 진짜 너무 좋다. <laughs> 물레방아 앞에 저 무슨 열매 같아. 저것도 참 이쁘네. 저 앞에서 또 공연도 해요. 어, 우산 들고.
우리나라 주먹밥 같이 우리나라 사람들이 먹는 간식이랍니다. 맛이 담백하네요. 담백, 어, 밥, 밥 쌀 가지고 만드는 것 같아요. 아, 여기는 비둘기 집을 많이 해놨네. 하얀색 비둘기. 아, 이제 돌아갑니다. 세상에나. <laughs> 이제 마사지하고 저녁 먹으러 왔습니다. 여기 강남 식당이 있네요. 우리 삼겹살 아닌가 봐요. 아, 상추 있네.
베트남 하노이에 도착해서 진국사와 서호 그리고 아름다운 예술 벽화 거리를 봤어요. 다음 날은 다섯 시간씩 버스를 타고 사파로 갔지요. 사파의 멋진 풍광과 깎간 마을의 정겨움, 너무 만족스러운 여행을 했습니다. 다음 영상 사파의 매력을 좀 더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기대해 주시고 함께 시청해 주신 구독자님들 감사합니다. 늘 좋은 날 되시고 항상 건강하세요.